21대 국회 미래통합당 유상범 당선자입니다. 저는 오늘 헌법재판소에 공수처법에 대한 위헌 확인 결정을 구하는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했습니다. 공수처법에 대한 효력정지 가처분도 함께 신청했습니다. 이를 위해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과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이 저와 뜻을 함께 해주었습니다. 오는 7월 15일부터 시행되는 공수처법은 문희상 국회의장에 의한 불법 사보임 허가, 원안 내용을 일탈한 위법한 수정안 상정 등 절차적 하자가 중대합니다. 헌법은 국가의 모든 권력을 입법, 사법, 행정으로 분류해 각각에 포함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공수처는 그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독립기관이 됩니다. 지금의 공수처는 과거 안기부와는 비교할 수 없는 광범위한 수사권과 영장 청구권, 기소권까지 갖게 되는 만큼 설치 근거인 제1조의 위헌 결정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외에도 가족과 퇴직한 사람까지 제한 없이 수사 대상으로 삼는 제2조, 판사, 검사에 대한 차별적인 기소권을 부여한 제3조, 수사기관의 즉시 통보 및 이첩 의무를 부과한 제24조, 헌법상 위임 규정이 없는 수사처 규칙을 국회 입법으로 허용한 제45조 등 총 11개 조항의 위헌성을 갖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지난 2월 미래통합당 강석진 의원이 대표 청구한 공수처법 헌법소원 사건을 지난 3월 10일에 정식 심판에 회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추미애 법무장관에게 사건의 이해관계인 자격으로 의견서 제출을 요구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심판 청구도 반드시 병합하여 공개 변론으로 진행해 주실 것을 헌법재판소에 요청드립니다. 국회 차원에서도 공수처법을 다시 논의해야 합니다. 제21대 국회는 공수처법의 위헌적 요소를 재검토하고 학계와 전문가, 시민단체 등을 통한 공론화 과정을 거쳐 입법 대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저 또한 21대 국회의원으로서 공수처가 대통령의 독재적 수사기관이자 무소불위 괴물과 같은 권력기관으로 변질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재원 교수께서 추가로 공수처법과 관련된 의견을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인권위원장 이재원 변호사입니다. 이 사건에 저희가 조력을 했는데요. 저희 한변의 입장을 부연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이른바 민주화 세력에 의하여 민주주의가 붕괴되고 있는 희한한 비극적 사태를 맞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대한민국의 불행은 사회주의 혁명운동을 민주화 운동으로 공인해준 거대한 사기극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고, 이런 사기극은 다수 국민의 무지와 알고도 모르는 채 눈 감아준 역대 정치권의 비겁함 속에서 태어나 자라났습니다. 선거법 개정을 미끼로 날치기한 공수처법은 입법, 사법, 행정의 모든 고위공직자들의 뒷덜미를 움켜쥐고 삼권분립의 헌법 정신을 유린하는 좌파 독재의 발톱이 될 것이고, 이러한 사실은 살아있는 권력을 법대로 수사하고 있는 검찰총장을 공수처 제1호 수사 대상으로 삼겠다는 가짜 민주화 세력의 공언으로 이미 입증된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공수처의 출범을 막지 못하면 대한민국에서 자유, 평등, 공정, 정의, 법치주의는 조만간 사라지게 될 것이고, 민주주의는 종래 거짓 구호로만 남게 될 것입니다. 나치의 선전장관이었던 괴벨스는 법률가는 필수 불가결한 정치적 결단에 합법적인 외양을 부여하는 종속적인 역할밖에 하지 않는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반민주 좌파 독재 세력에게 합법성을 부여하는 종속적인 역할밖에 하지 않았다는 비판에서 벗어날 의지와 자유가 있다면 우리의 헌법소원 청구에 응하여 반드시 공수처법이 위헌임을 선언하여야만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